안녕하십니까. 어, 얼마 전에 제가 그 이 주 정도 됐나요? 돌배나무 큰 걸 하나 소개시켜 드린 적이 있죠. 경북 청도군 매전면에 있었던 그 돌배나무였는데, 그 마을에 그 정도는 안 되지만은 그것보다 조금 작은데 높이는 그보다 한 오, 육 미터, 한 십 미터 정도 작을라나? 어, 좀 작은데 굵기 밑둥지는 거의 유사합니다. 음, 나무 크기는 그보다 적은데 밑둥지는 거의 비슷합니다. 지금 배꽃이 확 피었죠. 어, 배꽃이 확 피었는데, 에, 높이는 저번에 소개시켜드린 그 나무보다는 훨씬 낮고요. 훨씬 낮다기보다는 한 육, 칠 미터 정도 낮을라나? 그 정도 낮, 낮은데, 아래 둥치에 그 밑둥지의 굵기는 거의 유사해 보입니다. 어, 제가 오늘 자료를 안 가져와서 재보지는 못했는데, 어, 지금 이 나무거든요. 저번에 그 배나무가 있었던 그 동네입니다. 역시 그 마을입니다. 청도군 매전면이거든요. 아, 배꽃이 이쁩니다. 벌도 오늘 많이 왔네요. 날씨가 좋아서 양봉하시는 분들이 이 주변에 좀 많이 있거든요. 아, 이 배꽃이 이쁘죠. 지금 벌소리가 웅 합니다. 아, 이 보시면 밑둥치거든요. 이 밑둥치가 이게 한 그루였는지 연리목인지 모르겠습니다. 한 그루 같긴 한, 아, 한 그루가 맞기는 하네요. 한데, 그죠? 이게 또 엄청납니다. 음, 이 나무는 좀 썩은 부분도 있고, 아, 이 나무도 저번에 그 나무하고 그 나무보다 오히려 또 더 굵은 것 같기도 하고 그렇습니다. 이게. 어, 요 옆에도 작은, 요것도 배나무거든요. 이것도 돌배나무인데, 집 위에 언덕에 이렇게 있습니다. 야, 저번에 그 나무보다 더 굵네요, 굵기는. 어? 나무가 높이가 그 저번에 그 나무보다 낮아서 그렇지 아랫둥치에 밑둥치에 굵기는 더 굵습니다. 야, 제가 차가 저 멀리 있는데 갔다 와서 자를 줄자를 한번 가져와 봐야 되겠습니다. 야, 이거 참. 이 가지는 썩었죠, 그죠? 썩, 썩었는데 꽃은 피었습니다. 살아는 있습니다. 일부는 반, 반 정도는 썩었는데 살아는 있고. 아, 배꽃 이쁘죠? 아, 나무 대단합니다. 나무. 어, 지금 나무 아랫부분에 왔는데요. 이 어찌 보면 연리목 같기도 하고,
붙었는가?
어, 여기 보면 이렇게 연리목 같기도 하고, 아닌 것 같기도 하고.
붙었는가 아니다.
지금 줄자로 수리를 재었는데 이 미터 나와요, 이 미터. 어. 이제 지면 가까이에서 쟀는데 그 이 미터 나오네요. 야,
주변에는 그 위에 올라가도 그렇다.
올라가도 뭐 거의 비슷하겠고. 그러니까 요, 요 부분은 가지가 많아서 이, 이 나무는 저번에 나무하고 달리 한 일 미터, 지상에서 한 일 미터 지점에서 가지가 뻗어 가지고 그래서 좀 아래쪽으로 쟀는데 이 미터 나오네, 이 미터. 야, 대단하다. 요것도 둘레가 한 삼, 사십 센티미터 나오겠다. 옆에 새끼들. 아, 이 나무, 그지?
대단한.
어, 나무네. 아. 돌배나무가 있는 마을입니다. 두 그루가 강 건너에서 봐도 다 보이네요. 어, 여기 두 그루 다 보이죠? 보이는데, 자, 여기 있죠? 여기, 여기 있고, 그 다음에 여기 있고. 이게 저번에 영상에 올렸던 배나무입니다. 그 둘레가 그때 일 미터 육십이었죠. 그 옆에 보면 무슨 이게 꽃이 또 나무가 하나 있는데, 저거는 큰 나무는 아니었는데 일단 그러네요. 나중에 확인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청도군 매전면입니다. 저번에 영상 올렸던 그 나무 오늘 꽃이 피었길래 다시 왔습니다. 아까 다른 나무 영상 찍으면서 멀리서 이제 이 꽃 핀 거는 봤죠. 그거 보면서 다시 내려왔어. 다시 올라와서 어, 한번 찍어봅니다. 이 나무는 높이 한 삼 미터까지는 지면에서 한 삼 미터까지는 나무가 거의 굵기가 일정합니다. 아, 보기 좋습니다. 배꽃이.